마산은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된 삼일오 의거와 유신 정권의 종식을 이끈 부마 민주항쟁이 일어난 곳이죠. 창원시는 민주주의의 역사와 가치를 후세대들에게 전달하기 위한 각종 기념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삼일오 의거는 우리나라 정부 수립 후 발생한 최초의 민주화 운동이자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됐습니다. 창원시는 삼일오 의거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기 위해 민주화 운동 기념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민주화의 성지 창원 만들기에 나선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오동동 문화의 거리. 오래된 건물을 새롭게 단장했는데요. 옛 민주당사가 있었던 곳입니다. 육십일 년 전 이곳에 모인 사람들의 뜨거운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장기 집권을 노린 자유당 정권은 온갖 방법을 동원해 부정선거를 감행했습니다. 분노한 마산 시민과 학생들은 부정선거에 항의하며 시위를 시작했고 경찰의 무차별 발포와 공격으로 열두 명이 목숨을 잃고 이백여 명이 다쳤습니다. 삼일오 의거가 시작된 이곳 발원지에 기념관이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지은 건물을 새 단장해 만든 기념관. 의거의 배경과 발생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의거에 참여한 민주열사들의 자료도 함께 전시돼 있습니다.
백 명이면은 용지가 한 백오십 장이 찍힌 거예요, 투표용지가. 그러다 보니까 남겠죠. 그래서 남는 투표용지를 태워버리는.
교과서에서만 보던 지식을 눈앞에서 관람하니 느낌이 남다릅니다.
놀러만 다니는 곳이 이렇게 역사적으로 깊은 이런 장소가 생기니까 보고 이제 가슴도 웅장해지고 들어가서 영상도 보는데 코끝도 좀 찡해지고 대단하신 분들 덕분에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렇게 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천천히 둘러보며 그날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삼일오 의거 기념관을 통해서 우리 앞시대 선배님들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 노력하셨는지, 그리고 현재 우리는 민주시민으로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에 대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산 중앙부두. 이곳에는 특별한 동상 하나가 세워졌습니다.
김주열 열사의 시신 인양지가 이백칠십칠 호 경남도 기념물로 지정되면서 동상 제작이 논의됐는데요. 교복을 입고 오른쪽 가슴에 두 손을 얹은 채 바다에서 솟아오른 김주열 열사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지나가면 철조망이 시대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그게 했었는데, 이게 이제 철조망이 걷어지고 동상을 또 보니까 우리 역사가 사실 멀리 있지는 않고 우리 가까이 있다는 게 오늘 새삼 느껴집니다.
부정선거의 여파가 잠잠해지던 사월 십일일, 시위에 참여했다 실종된 김주열 학생 시신이 마산 중앙부두에 떠올랐는데요. 오른쪽 눈에 최루탄이 박힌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처참한 모습에 마산 시민과 학생들은 다시 격렬하게 항거했습니다. 의로운 투쟁은 전 국민적인 분노를 일으키며 사일구 혁명으로 이어졌고 마침내 독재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말로 하는 것보다 백문의 불여일견이라고 보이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 훨씬 더 큰 교육 효과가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편안히 산책하시듯 오시어 많이 보아주시고 또 이 동상을 통하여 김주열 열사뿐 아니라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서 희생하신 수많은 열사님들의 정신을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창원시는 민주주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다양한 기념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삼일오 그 발원지 기념관 그리고 김주열 열사 동상, 향후 또 이제 민주주의 전당이 들었으면은 명실상부한 민주주의 성지가 될 것입니다. 이런 그, 그 민주주의 성지 순례길 탐방 코스를 이렇게 관광자원도 개발할 수 있고 민주주의 성지로서 관광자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함성과 희생이 만들어낸 민주주의. 민주화 운동의 역사는 과거에만 머물러서는 안 될 텐데요. 옛 마산 지역 민주 성지를 둘러보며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민주주의의 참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되길 바라봅니다.